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벽에 아름다운 노래를 듣는 오늘 2025년 8월 28일 목요일 새벽 예배에 함께 모이신 여러분을 축복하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30편과 131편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라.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시편 130편과 131편 말씀을 통해 말씀과 자유의 재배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130편과 131편을 한 호흡으로 붙들어 죄와 용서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한 줄로 이어보려고 합니다.
시편 130편의 고백, 곧 주께서 죄를 따져 묻으시면 누가 서겠는가? 그러나 주께는 용서가 있다 라는 한마디가 우리를 깊은 자리로 데려가는데, 이 말은 죄를 단순한 실수 목록으로 정산하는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제대로 서지 못하게 되는 상태를 가리키고, 그런 상태는 대개 내 자유가 조용히 내 중심으로 기울어 말과 판단과 선택이 어느새 나에게만 유리한 쪽으로 기울어져가는 습관에서 자라나며, 그 습관은 시간이 쌓일수록 감당하기 어려운 빚처럼 마음을 눌러 결국 스스로도 치울 수 없는 짐이 되어 버리지만, 본문은 출발점을 사람의 결심이나 자구책에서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 쪽에서 열어두신 문, 곧 용서가 주께 있다는 선포에서 찾게 하시며, 그 선포가 우리의 기억을 억지로 지우는 감정, 기억 배제가 아니라 존재의 질서를 다시 배열하는 말씀의 사건이라는 사실을 다시 일깨워 빗나간 중심을 비추어 정직을 일으키고 근거 없는 두려움을 걷어내어 다시 설 공간을 마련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자유는 변덕스러운 충동이 아니라 진실을 선택할 힘으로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시편 131편이 내 마음이 높지 않고 내 눈이 교만하지 않으며 젖된 아이처럼 내 영혼이 잔잔하다 라는 고백으로 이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주는데, 이것은 자기를 일부러 낮추는 연극이 아니라 자신의 중심이 바뀐 표지이고, 고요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기력이 아니라 해야 할 몫을 정확히 감당하게 하는 질서라서 과하게 지고 세게 조이고 통제에서 물러나 말씀 앞에 숨을 고르면 말은 느려지고 사실 확인과 결정의 정직과 약자의 돌봄으로 바뀌고, 성취는 감사로 실패는 배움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130편이 용서의 객관적 근거를 하나님께 두면 131편은 그 용서를 받은 사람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면서 높아진 마음이 만든 교만을 내려놓고 말씀의 운율에 호흡을 맞추는 태도가 새롭게 배운 자유의 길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결국 죄는 잘못 쓰인 자유의 결과이고, 자유가 자기 중심으로 굳는 순간 타인을 수단으로 삼는 말과 선택이 따라오며 관계는 건조해지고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차 더 큰 통제를 부르게 될 때, 그때 말씀은 빛으로 들어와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용서를 선포하며 새로운 지형을 펼쳐 자유의 방향을 진실과 신뢰와 사랑 쪽으로 돌려놓으니, 오늘 우리의 자리는 죄의 회피가 아니라 정직이고 점수처럼 잘못을 결산하는 행동이 아니라 중심의 방향을 바꾸는 회심이며, 이 회심이 번개 같은 감정으로 끝나지 않고 일상의 운율이 되도록 말씀 한 줄을 읽어 마음의 중심을 확인하고 통제하려는 습관을 내려놓고 사람을 결과로만 보던 태도를 단속하며 말은 느리되 거짓 없이 하겠다는 마음을 묻고 결정은 정의와 배려로 함께 세우겠다고 다짐하며 그렇게 말씀 들음, 믿음 고백, 이웃 돌봄이 하루의 뼈대를 이루게 되면 자유는 말씀 아래에서 다시 작동하고 마음은 젖된 아이처럼 잔잔해져 불필요한 소란이 사라지고 과거의 빛은 현재를 마비시키는 돌이 아니라 내일을 여는 교훈으로 바뀌어 용서는 장식이 아니라 생활이 되고 오늘도 나는 홀로 서지 못했지만 말씀은 나를 세우셨고 더 많이 지려는 조급함 대신에 약속을 지키는 담대로 하루를 마무리하고자 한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이 두 시편이 함께 들려주는 단순하면서도 깊은 결론은 바로 곧 죄는 사람을 서지 못하게 만들지만 말씀은 창조 때의 사람다움으로 우리를 다시 세워 용서를 현실로 열고 자유는 그 말씀 아래서 방향을 되찾을 때 비로소 자유답게 움직이며 높은 눈과 불안한 통제는 고요한 신뢰로 교체되는 마음이 평안해진다는 이 약속을 오늘 우리 자리에서 시작해보자고. 각자의 마음의 중심을 말씀에 다시 묻고 자유를 사랑의 약속을 지키는 힘으로 새로 배우자고. 그러면 잊고 싶은 과거가 아니라 맡겨진 미래로 걸음을 옮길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죄를 헤아리시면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주께서는 사유하심이 있나이다. 라는 고백과 젖된 아이와 같은 고요의 자세를 오늘도 우리의 심령에 심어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자유의 방향을 새로 배우고 세우도록 해 주시고 정직과 고백과 돌봄의 운율 속에서 서지 못하던 우리가 말씀으로 진리로 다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시편이 내일의 시편이 되고 오늘의 눈물이 내일의 눈물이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노래를 우리가 부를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우리를 위해 눈물 흘리시며 노래 부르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